해요.
가니까는 이제 다음 달부터 안 왔다고 하더라고요.
와이파이도 있고 뭐 화면 돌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 거 있죠.
그냥 문자 올 거라 그러더라고요.
제일 꼭대기.
그 요상진 전화기가
그거를 상태 알림창이라고 해요.
아니요, 괜찮아요.
그 다음에 예, 그 부분의 시간도 여기 나올 거예요.
뒤로 아, 네. 지나가다 보세요.
이쪽에 오후 몇 시 뭐 이렇게 그거를 상태 알림창이라고 하고요.
네, 진성,
그 다음에 바로가기.
이런 거를
바로가기 여기 자주 사용하는 앱들이 여기에 쫙 있는 게 여기 바로가기 아이콘들이에요. 여기 주로 뭐 카톡이나 뭐 페이스북, 블로그, 뭐 제일 많이 쓰는 요 플레이스토어.
금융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어떤 앱을 깔려면 요 플레이스토어를 항상 하잖아요.
도시락은
요런 부분, 내가 사진을 저장해 놓는 갤러리, 뭐 요런 부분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가 모아져 있는 곳이 바로 가기 아이콘 요 모아 놓은 곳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땡땡땡땡 있는 거 있을 거예요. 스마트폰으로 보시면. 그러면 한 개, 두 개, 세 개가 동그란 게 있다 그러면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세 페이지 이렇게 넘어가게 그게 있다는 소리예요. 이게 페이지 표시줄이에요. 그게 요 부분이. 그 다음에 그 밑으로 보면 여기 메뉴판이 있는 줄이 있죠. 메뉴판. 아까 유튜브 하려 그럴 때 메뉴판을 딱 눌러서 하셨잖아요. 그 부분이 이제 빠른 실행하기 위한 거. 빨리 실행하기 위한 거. 제일 전화 걸기 뭐 요런 거 있죠. 전화 받고 전화 걸고 뭐 그런 식으로 된 거. 요거를 제일 많이 사용하잖아요. 빨리 하는 거. 예, 그 줄을 빠른 실행 모음 했다 그래서 요게가 그 줄이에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 뭐 옵션 메뉴 요런 거는 뭐 앱 추가하고 그런 거 할 때 쓰는 거고요. 그다음에 요 가운데를 항상 우리 강사들이 홈 버튼 누르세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 제일 가운데를 홈 버튼이라 그래요. 가운데. 홈이 집이잖아요. 가운데. 그렇게 모든 거 이 하나에 통틀어서 홈 버튼이라고 해요. 요 가운데를. 여기에 시작해서 다 열리는 거니까 홈 버튼이 가운데고, 그 다음에 요거는 화살표 표시가 요렇게 돼 있는 거 있어요. 이 과정을 했다가 다른 과정으로 가고 싶을 때 돌려주는 거, 뒤로 버튼. 예, 요게 뒤로 버튼이에요. 근데 전화기마다 이쪽에 있는 게 있고 이쪽에 있는 게 있고 그래요. 요게 좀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걸 딱 클릭해 봤을 때 요렇게 화살 표시가 있는 거면 뒤로 버튼이고, 요런 식으로 300 마크가 돼 있으면 옵션 마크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는 전화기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그렇게 아시면 되겠어요. 혹시 여기에서 뭐 질문하실 거 있으신가요? 지금 해드린 거에서 궁금했던 거, 이건 모르겠다 하는 거. 그럼 다시 강조해 드릴게요. 다 아시겠어요?
네.
모르시는 분?
없으세요? 그럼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음.
네. <laughs> 근데 요거는 좀 그냥
너무 쫄리네.
재밌으라고 제가 올려놓은 거예요. 재미있으라고. 이제 친구들 모임 있으실 때, 친구들 만났을 때 그 친구들
생일이 맞죠.
너는 몇 년 몇 월인지 얘기해주기 전에는 모르잖아요. 근데 요거를 이용하면 몇 년 몇 월인지가 딱 나와요. 예. 그래가지고 그 친구한테 야, 내가 이런 공식을 너한테 줄 테니까 공식대로 해서 네가 나온 숫자를 나한테 얘기를 해라. 그러면 너 몇 년 몇 월 며칠이라는 거 내가 맞출 수 있다. 이렇게 딱 하면 돼요. 요거 메모 좀 한번 해놔 보세요. 재밌어요. 메모해 보세요.
메모지가 있으신?
메모하셔서 합계가 얼마 나왔는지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알려드릴게요. 지금 해보세요. 삼촌 해보세요. <laughs> 선생님 거 한번 내가 맞출게.
숫자를 어떻게 하라고요?
자기 생일, 이제 자기 생일 월 있죠, 월. 만약에 내가 2월이다 그러면 2 곱하기 2.
종이 볼펜들 있으시나요?
그러면 4죠.
예.
네.
필요하신 분 종이.
4 더하기 5.
5.
응? 본인이 만약에 7월이다 그러면 7 곱하기 2예요. 그러면 7이 14잖아요. 그죠? 그럼 14에다가 5를 더하셔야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대로 맞출 거예요.
네. 이해 가세요?
1은 뭐예요? 1.
어?
맨 뒤에 거.
네. 그렇게 5 하고 나서 그 금액에다가 또 곱하기 5를 하세요.
곱하기 50. 50.
곱하기 5.
5가 아니라 50인데.
아, 50. 곱하기 50.
플러스.
네, 플러스 내 생일이 만약에 7일이다 그러면 거기에다가 7을 더하세요. 만약에 3일인 사람은 3을 더하세요. 그래갖고 합계 나오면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그럼 내가 몇 년 몇 월 며칠이라고 딱 맞출게요.
877.
877이요?
네.
뒤에 칠판 있어요.
아, 예, 예, 예. <laughs> 877이요? 6월 27일.
22일인데 잘못했나요, 그거는?
다시 한번 해보세요.
1364.
1364요?
네.
네.
11월 14일.
오, 맞았어.
오케이.
500,
<laughs> 선생님, 몇 나왔어요?
455.
877이 맞는데.
561.
561이요? 그러면 3월 11일.
네.
오케이.
3월 11일.
455.
<laughs> 455.
455.
455. 3월 5일. 아, 2월 5일.
이거.
응.
맞아요?
나보다 이틀 빠르네.
아니, 그거 어떻게 계산되는 거예요?
그 방법을 알려주세요.
안 가르쳐 주지요. <laughs> 또 계산되신 분.
근데 왜 저는 877인데 안 맞지?
선생님 877인데?
안 맞네.
다시 한번 계산해 보세요.
아, 그러면 몇 월이세요, 생일이?
25네.
6월, 6월
응? 6월 6이 12. 12에서 5를 더하면 17.
17 곱하기 50
17에서 50. 그러면
850
850, 850,
응? 850.
플러스 22.
22요?
네.
72.
872잖아요. 제가 아까 2라 그랬지.
응, 맞네.
그쵸?
872.
872네요.
예.
응, 10이 아니고.
12는
72니
예.
27로 나오고.
그러면 6월 22일.
5를 더 해버려. 네.
오케이.
맞네.
또 다른 분?
계산기 어플 있어요. 여러분들 핸드폰에 계산기 어플로 계산해 보시면 돼요.
예. 이거 곱하기 머리 아프면 계산기로 곱하기 해도 돼요. 또 나오신 분?
473이요.
473.
계산기 찾아드릴게요.
그러면 2월 23일.
12는 네, 맞습니다.
여기다 뭘 빼기 얼마나
<laughs> 저 똑똑하죠?
네.
<laughs> 여러분도 이렇게 다
1이
그러면 빵꾸가 나는 거예요.
똑똑해질 수 있어요. 제가 가르쳐만 드리면.
계산 볼게요.
오늘 한 번씩 다 해봐야지. 어머니 거.
285예요.
285.
계산기는 여기가 다운받을 수 있으면 계산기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285. 아, 얘 왜 이렇게 안 나와?
다운스.
285.
거기까지 일단 해야 돼요. 저기 없어서 숨겨.
이거는 이상한데? 계산이.
<laughs>
몇 월이에요?
6월달.
6월 6, 2, 12. 그러면 17.
정확히 이제
50.
5.
월 맞는
계산했죠.
그러면 800.
1월 30일 30일.
850 며칠이에요?
며칠이에요?
생일
23일.
몇 월 생일인지 정확하게
월 맞는
23일?
몇 월 생일?
예.
그럼 873.
873.
4월이라 그랬죠. 몇 월 생일을 얘기하라 했잖아요. 그죠? 4월 4 곱하기 2
그러면 6월 23일. 네.
선생님도 977.
네? 977?
네.
977.
8 나왔죠. 그리고 그 다음에 저랑 또 넘어가네요.
그러면 7월 27일.
오, 바로.
<laughs> 우와!
알았어요.
<laughs> 오늘 내가 굉장히 똑똑해진 것 같아.
계산하는 법 알았어요.
에?
곱하기 50.
알았어요.
에?
알았다고 계산하는 거.
어떻게 하셨어요?
생일에다 2 빼고 5 빼고 2 빼고 5 빼고.
그 다음에 나중에 생일을 쓰라는 거잖아요. 생일.
아닌데요.
며칠이에요?
<laughs>
4월?
아니, 세 자리 숫자는
2 더하기 0 더하기
네.
앞에 저 뭐야 그 앞에 숫자에서 2, 2, 5를 빼면은 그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러면 세 자리 숫자.
2 2 2 2. 네, 600 652.
2호를 빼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예. 세 시에 나오는 거.
아닌데요.
선생님 652 해보세요.
<laughs> 652요?
네.
세 자리 숫자는
652. 그러면 4월 2일.
4월.
네, 4월 2일 맞나요? 생일이?
생일이 4월 2일
예, 예.
네, 맞습니다.
맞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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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2호가 빠지잖아.
또,
2 빼고 5 빼니까 딱 나오는데.
2호가 빠지잖아요.
560.
또,
아, 560.
응? 그러면
앞에다.
또,
4월 2일이 나오는데.
61.
또 다른 분 계산.
앞자리에다가 2 빼고 가운데에다가 5 빼면 나와, 딱 생일이.
네. <laughs>
많으신 분들은 벌써 다 이렇게 캐치했어.
네. 다 됐어요?
맞나요? 그렇게 하시던가요?
또 얘기하실 분 없으세요?
아, 여기 계산기가 어디나 봐드릴게요.
어떻게 하죠?
계산기를 찾아야 돼.
<laughs>
그러면 예, 이제
250 빼면
방법을 알려주세요.
보면
네, 이제
이렇게 해주세요.
200.
이게 뭐냐면 이제 친구들이나 누구 이제 뭐 아시는 분들하고
250.
네, 스마트폰이 큰일 나요.
내가 좀 아는 체를 하고 싶어.
저도 이걸 안 써봐서
근데 뭐 이렇게 커리가 없어요. 그러면 야, 내가 너 생일 알아맞힐 수 있어.
모르더군요.
너 내가 하라는 대로 이렇게 한번 해봐.
그냥 놔두세요.
그럼 이제 딱 지금 선생님들처럼 합계가 나와요.
네.
합계 나온 데다가 250만 빼면 돼요. 250.
250, 25가 아니고
그러니까
아,
네.
250.
250.
네.
얘가
아,
앞자리
여기서 다 지금, 네, 지금
앞자리에 2자 가운데 자
250.
여기서 250 빼니까,
5자 빼면 된다니까.
25,
아까 이제 네, 처음
음,
6월 2일 딱딱
250.
스마트폰 때문에 그랬지?
나오죠.
그러니까 앞자리 이 가운데 자 5자 빼면 딱 나온다.
아,
네, 근데 그렇게 하면 중간에 거가 어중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합계해서 250을 빼면 돼요. 아시겠죠?
네.
재밌죠?
아, 내가 화면을 잘
네, 이거 오늘 선생님들 다른 데 가셔서 잘난 체 한번 하시라고 알려드리고 또 산수 공부 한번 해본 거예요. 아시겠죠?
네.
네. <laughs> 저도 어디서 배웠어요. <laughs> 아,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임재범 가수 다 아시죠? 그러면 노래를 제일 밑으로 하고 다른 걸 먼저 할까요? 그 뒤에 거 한번 줘보세요.
이거
네, 요런, 이거 뭐 할까? 네, 건강, 이, 네, 카톡.
음악 다운받는 걸 할까요? 그럼?
이렇게
그럼 아까 음악 다운받는 거 더 안 하셔도 되죠?
네.
이제
더 안 하셔도 되고, 그럼 지난주에 사진 찍는 거 다시 한번 복습해 드릴까요?
계산기 뭐 이런 거 필요한 거 있나 찾으시면 이게
네.
응. 사진 찍는 거 다시 복습해 드릴까요?
네.
네, 대답을 해주셔야 저희가 빨리빨리 진행을 합니다.
네, 네. 예.
네, 그러면 지난주에 했던 거, 카메라로 들어가시면
이거 선생님 유리 써서 하셔야 돼요.
네, 카메라 됐죠? 네.
네.
예, 됐어요?
지금 연결이 됐나요?
카메라 찾아드리겠습니다.
네, 네, 연결됐어요. 켜보세요.
네, 거기 카메라.
다시 아니 찾아보세요.
자, 이제 빨리빨리 그게 안 켜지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를 우선 보세요.
있어요. 있어요. 거기 돼요.
몇 대 위로
여기 카메라 있죠? 요거 카메라.
들어가야
카메라를 딱, 아, 왜 갤러리를 클릭했네요. 죄송합니다. 카메라를 딱 누르면,
이거는 완전히 이게 자동성이
아니 아니 아니.
예, 이렇게 되죠. 근데 거의가 다 그냥 찍는 거는 잘들 찍으세요. 이렇게 잘들 찍으시는데 내 얼굴을 찍고 싶어. 내 얼굴을 찍고 싶을 땐 그 밑에, 예, 요거를 누르시면
오.
뒤돌아가요. 그래서 뒤돌아가서 제 얼굴이 보이죠.
아까 찍힌 거잖아.
예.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거를 딱 찍으시면, 아, 내 얼굴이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내 손이 가렸네.
셀카.
<laughs> 예, 요렇게 해서 찍으시면 돼요.
완전히 찍고 지웠잖아요.
근데 이거 역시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운다. 지운다.
이 핸드폰마다 틀려요.
이거 딴 사람하고 딴 사람 얼굴 나와.
핸드폰마다 틀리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응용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찍힌 거지. 찍어. 그냥 지운다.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이 다는 아니거든요.
삭제 딱 찍었을 때 이렇게
그러니까는 여기 공부하러 오시면 조금 일찍 오시는 분은 저 선생님한테 빨리 핸드폰을 달라 그래서 지난주, 이번 주 배운 거를
보면은 파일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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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제하시겠습니까? 그래서
또 얘하고
복습을 하세요.
지우겠습니까? 예.
복습을 하시다 보면
찍으신 요거 누르시면 찍은 거거든요.
새롭게 또 내 마음대로 또 요것저것 해보다 보면, 아, 우리들이 안 가르쳐 준 것도 또 아시게 될 거예요.
카메라를 그래서 이제 화면을 보면은 종료하자는 저장돼 있는
그러니까 지금 하시면서 저도 찍으셔도 되고 우리 오 선생님을 찍으셔도 되고 이 선생님을 찍으셔도 되고 사진 한 번씩 찍어보세요. 찍어보시면 제가 전송하는 거까지 알려드릴게요.
그 찍은 거는 어디 보면 되냐면
지난주 전송도 했으니까.
나가셔서
사진 다 찍으셨지요? 저 포즈 잡았으니까 얼른 찍으세요. 안 이뻐서 안 찍으시나? <laughs>
돌아 나가셔서
자, 그럼 다 찍었으면 이렇게 가면 갤러리에 지금까지 찍은 사진이 갤러리에 가 있어요.
여기 돌아 나가기 있잖아요. 아까 지금 찍으신 거 여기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그러면 갤러리를 딱 클릭할게요.
아까 찍은 거 여기 있잖아요.
네, 우리 선생님이 옆에서 이렇게 막 해주는 그걸 클릭하시면 돼요.
차이.
예, 지금 제가 찍은 게 이렇게 딱 나와 있죠. 제 얼굴 찍은 거하고 선생님들 찍은 거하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럼 요거를 내가 이렇게 보니까 사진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 이거를 내 친구한테 보내고 싶어. 그러면 요 사진을 하나 딱 클릭을 하셔서 누르면 요렇게 V자가 딱 잡히죠. 저 사진만.
그럼 또 더 다른 것도 보내고 싶어. 그럼 그것도 또 이렇게 해서 또 V자를 누르세요. 딱 클릭하면 그 범위가 잡힌 거예요. 그 사진 범위가. 아시겠죠? 그럼 다른 거는 괜찮은데 저 두 개는 V자가 딱 잡혔잖아요.
아, 삭제했는데도 나오네.
두 개는.
예.
그러면 야, 요 두 장만 이제 친구한테 보내고 싶다. 그러고 난 다음에 제 카메라는 여기 옆에 요렇게 더보기라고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아, 여기 앞쪽에 보면 공유라고 있죠. 공유. 공유. 그러면 카톡도 있고 밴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그러면 제일 쉬운 카톡으로 보내고 싶어. 그럼 카톡을 딱 클릭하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내가 보낼 사람을 선정을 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이 사진 두 개를 오경순 선생님한테 보내고 싶어. 그럼 여기를 딱 누르면 뒤쪽에 동그랗게 여기 잡히죠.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제일 꼭대기에 확인. 확인을 누르시면 이 사진 두 장이 오경순 선생님한테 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 제일 위에 오경순 이렇게 떠 있죠. 오경순 선생님 카톡에 사진 두 장이 간 거예요.
음,
아시겠죠? 다시 한번 복습할까요? 이해가 가세요?
3번 가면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아, 13?
예.
체크가 안 돼요. 체크가.
체크가 안 돼요?
예, 아니요.
선생님 가서 봐주신대요.
SZD.
자, 다시 갤러리로 가서
카메라 어떤지 어렵고.
아, 한참 눌러야 되는구나.
그러면 오늘 찍은 거 말고 전에 찍은 걸로 제가 한번
카메라 막 지나가.
한참 눌러야 되네.
해볼게요.
우리가 다이아몬드 틀어놓은 거 있거든요.
여기 아까 수업하신 이현서 선생님 거 요거를 딱 클릭. 그럼 V자 잡히죠?
네.
여기.
한참 꾹 눌러야 되네.
네, 조금 길게 눌러주세요. V자가 잡힐 때까지.
네.
예, 한 번만 탁 클릭하면 그게 펴버려. 이렇게 켜져 버리니까 꾹 누르세요.
아.
예, 그 다음에 한 장 더 할까요? 선생님들 뒷모습 하나 더.
별로야.
그리고 두 장을 공유하겠다.
나는 하도 스피커 붙이고.
그래갖고 메시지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들은 카카오톡이 지금 안 되니까 메시지로 가볼게요. 메시지. 그럼 메시지에 지금 사진이 이렇게 딱 두 개가 가요. 가 있어요. 가 있으면 이걸 누구한테 받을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받을 사람 이름을 여기다가
거기가 갔어. 아까 거기
저는 또 이현서 쌤한테
여기 있잖아. 이거
이현서 이렇게 제가 이현서라고 치니까 여기에 제가 이현서 선생님을 연락처에
이건 아닌데.
등록.
등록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번호가 딱 뜨는 거예요. 얼굴과 동시에 전화번호까지 싹. 그러고 난 다음에 그거를 딱 클릭하면 요렇게 위로 이현서 이래갖고 하나가 딱 올라가 있어요.
음.
아시겠죠?
네.
예. 그러면 요거를 해서 맨 밑에 보내기. 또 다른 분 거는 전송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보내기나 전송이랑 같은 말이니까 보내기. 요렇게 하면 메시지로 두 개가 가 있는 거예요.
저희 카톡으로 간 거예요?
메시지로.
아니, 문자.
아니요, 메시지로. 문자.
아,
카카오톡은 아까 했으니까 지금은 문자로 했어요.
아.
그리고 선생님들은 지금 카카오톡이 안 되신 분들이 많아서
문자로 이렇게 사진 가면 돈 많이 나오지 않아요?
카메라만 보면 바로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음.
카톡으로, 네.
카톡은 공짜인데 문자는.
근데 거의가 뭐 그 정도는 그렇게 뭐 많이 저기 안 하셔도 걱정 안 하셔도 돼.
돈 많이 나와요.
아니 거의 몇 개는 한 달에 몇 개는 공짜니까.
아,
문자 몇 개, 뭐 몇 개 이거는 기본으로 해주는 게 있잖아요. 그것까지는 괜찮아요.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문자로 사진 두 장이 갔습니다. 아까는 카카오톡으로 갔고 지금 문자로 갔고.
월급 많이 나와요.
자, 이제 조금 이해가 가시나요?
네.
안 가시나요? 가시나요? 가셨어요? 네, 잘 하시는 분은 아, 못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다시 복습하는구나 하고 지루해하지 마시고 한 번 더 그냥 들으시면 돼요.
네.
예, 그러면 사진 찍고 전송하는 것까지 다 숙지하셨죠?
이거도 나왔으면 네.
예, 그러면 이거는 넘어가겠습니다.
아.